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일산 풍동에 위치하고 있는 레볼루션 현장을 나왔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두 동으로 되어 있고 두 동 합쳐서 열여섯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입 같은 경우는 복층과 지하 복층 그리고 일반층이 있는데, 제가 오늘 소개드릴 타입, 이렇게 이쁜 정원이 있는 복층 타입 설명드릴 겁니다. 지금 복층 같은 경우는 일 층에는 실평수 이십칠 평, 그리고 위에도 이십칠 평인데 요 테라스 공간이 거의 스무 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원이라고 보실 수 있을 정도의 괜찮은 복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간략하게 주변 인프라 설명드리면 바로 뒤쪽에 하늘초등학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는 다솜초등학교가 있고요. 그 옆에는 풍동중학교, 풍동고등학교 배치가 잘 돼 있고요. 교통 설명드리면 현장에서 한 이 분, 삼 분 거리에 경의중앙선 풍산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으로 십 분 정도 이동하시면 외곽순환도로 일산 아이씨, 강변북로까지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입지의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생활권 말씀드리면 이렇게 한번 돌아봐 주세요. 돌아봐 드리면 돌면 바로 이마트가 있습니다. 풍산 이마트 이렇게 있으니까 아주 편리하게 이런 쇼핑이라든지 어 이렇게 이마트 즐길 수 있고요. 여기에서 좀 모자르다 싶으면 일산 시내까지 차량으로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이렇게 이동하시면 일산에 있는 생활권, 코스트코, 이마트 트레이더스, 그리고 영화관 등 아주 많은 문화생활 즐길 수 있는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쁜 정원이 있는 복층 외부 한번 보여드리고 내부 설명드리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위에 전실입니다. 전실 예, 들어와서 설명드리면 이렇게 신발장이 세 칸이 있고요. 지금 제가 조금 마음에 든 건 이렇게 신발장이 밑에 두 칸으로 돼 있어 가지고 실용성 있게 어, 신발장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실은 그렇게 크진 않고요. 바로 옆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이렇게 있고 일괄 소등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설명드릴게요. 어, 지금 들어오시면 여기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조금 이따 돌면서 설명드리고 바로 뒤에 어, 메인 욕실 설명드릴게요.
어, 여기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폭이 그렇게 크진 않고요. 길이는 상당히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샤워 부스 넉넉한 크기로 되어 있고요. 샤워기가 이렇게 잘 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와서 느낀 건데 이쪽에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 어, 선반 같은 거 짜시면 목욕용품이라든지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도 선반 아주 잘 돼 있고 수납장도 잘 돼 있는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이제 바로 옆으로 가서 중간방 설명 한번 드릴게요. 아, 중간방으로 왔습니다. 중간방 왔는데 사이즈 넉넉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쪽에다 침대 넣으시고 이쪽으로 책상을 넣으시든지 아니면은 옷장을 넣으셔도 충분한 어, 크기의 중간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바로 뒤에 주방과 거실 설명 한번 드릴게요. 거실로 왔고요. 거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 여기가 아트월처럼 생겨 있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저 앞쪽이 톡 튀어나와 가지고 저쪽에다가 티비를 놔야 될 것 같은 느낌 이렇게 들고요. 지금 폭도 여기가 훨씬 넓게 있으니까 이렇게 소파를 놓으시고 이쪽에다 티비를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요거를 탈부착이 가능할지는 한번 여쭤보고 다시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이쪽에는 콘센트 다 있으니까 이쪽에다 티비 놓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샤시를 설명드리면 케이씨씨 샤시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무거운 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는 건 솔직히 와서 딴 건 못 느끼고 샤시를 좋은 거 썼는지 안 썼는지 이거에 따라서 집을 어, 튼튼하게 졌는지 안 졌는지를 대충은 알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바로 뒤에 주방 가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주방으로 왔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봤을 땐 그레이톤과 화이트톤으로 톤 배열이 잘 돼 있습니다. 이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어, 거실 쪽이 아니라 이쪽 주방 쪽으로 해가지고 엘지 에어컨을 설치를 해 주셨고요. 지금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이렇게 식탁 대용으로 쓰셔도 되고, 이쪽에다가 식탁을 육 인용이라든지 사 인용 식탁 넣으셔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쪽 자리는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납장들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장 잘 돼 있고, 그리고 밑에는 밥통 자리와 오븐 자리가 잘 돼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환기창은 어마어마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지금도 더운데 지금 제 몸으로 바람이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주방 설명드렸고, 요 안쪽에 뭐가 있냐, 보시면은 다용도실 있는데 다용도실 한번 설명드릴게요. 같은 경우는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사이즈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깃드라이블로 일 등급 사용하셨고, 이 문이 뭔지를 지금 모르겠어요. 이 문이 왜 이렇게 크게 달려 있는지 요거는 제가 자막으로 이따가 실장님과 얘기해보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수도, 이쪽도 수도 이렇게 있으니까 이쪽에다 세탁기를 넣으시든 이쪽에다 넣으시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돌아서 작은 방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작은 방에 왔습니다. 작은 방도 그렇게 사이즈 작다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요. 어, 괜찮은 편의 작은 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침대 놓으시고 옷장이라든지 책상 이렇게 놓으면 자녀들 방으로는 충분히, 어, 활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 이쪽도 앞에 막힌 거 하나도 없이 조망권 괜찮다고 안내해 드리면서 바로 옆에 안방으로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안방으로 왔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괜찮은 편에 속하는 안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고, 지금 안방에는 에어컨이 없습니다. 그 대신 콘센트가 저렇게 돼 있으니까 이쪽에다 벽걸이 에어컨 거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망권이 막힌 게 없다는 장점이 있는 안방입니다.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지금 이쪽으로 장이 들어가는데 이 안쪽까지 이 안쪽까지 깊숙이 돼 있으니까 이 공간도 활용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파우더 룸이 되겠네요. 파우더 룸 자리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안방 욕실 설명 한번 드릴게요. 안방 욕실이 제가 본 것 중에 제일 작은 것 같습니다. 너무나 작아서 샤워를 할 수 있을 정도가 싶네요. 당황스럽네. 말이 떨리네. 요렇게 아담한 안방 욕실이었고요. 이제 밖에 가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 층 다락방입니다. 다락방 지금 층고 상당히 높고요. 제가 이렇게 걸어서 다닐 수 있는 거리는 한 대략적으로 일 미터 오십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다 장을 짜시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괜찮은 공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창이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기 때문에 원활한 공기 순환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제일 괜찮다고 느낀 꽃밭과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옥상으로 올라왔는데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넓게 옥상이 잘 돼 있습니다. 테크도 잘 깔려져 있고 이렇게 조경들도 아주 이쁘게 잘 돼 있으니까 조경 이런 거 여러분들이 잘 꾸미시면 되고, 저 뒤에 보이는 지금 전원주택 단지가 기본적으로 십일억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저 정도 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공간을 삼억대로 살 수 있다는 게 너무나 괜찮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레볼루션 현장 복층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